치매 이제 종말이 시작됩니다. 단, 초기에 빠르게 발견해야만 가능합니다. 얼마 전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는 미국 식품의약국 FDA가 일부 치매 신약을 정식 승인함과 동시에 활발한 신약 개발을 이어가는 상황을 보며 알츠하이머 치매의 종말이 시작된다라는 말을 전했는데요. 이에 따라 치매 정복에 대한 기대감은 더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연구진들은 신약이 개발되더라도 초기 치매 환자나 치매 전 단계 환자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약물이기 때문에 치매 전조 증상을 빠르게 파악하는 게 핵심이며 전조 증상을 놓친다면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고 전했는데요. 치매 조기 진단이 더더욱 중요해진 셈이죠. 그렇다면 빨리 발견하면 치료 확률이 높은 치매 전조 증상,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바로 치매에 잘 걸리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한 연구 자료를 미리 알아두었다가 나에게도 같은 증상이 보인다면 때를 놓치지 않고 즉시 병원에 가보는 것입니다. 초기에 발견한다면 치매 치료의 가능성이 훨씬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치매 잘 걸리는 사람의 특징 4가지와 더불어 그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치매를 예방하는 습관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설마 없겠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당신의 건강지킴이 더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치매에 잘 걸리는 사람의 특징. 첫 번째, TV 볼륨을 점점 더 높입니다. 치매랑 TV 볼륨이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연세가 드시면 청력이 떨어져 TV 볼륨을 높이는 경우도 많지만 그 이유가 청력 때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때 문제가 되는데요. 사실 치매는 기억력뿐만 아니라 공간 지각 능력, 계산 능력 등 다양한 인지 능력이 저하되는 뇌 질환입니다. 그 중에서도 언어 능력이 낮아질 경우 TV에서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가 어려워지다 보니 답답한 마음에 볼륨만 점점 키우게 되는 거죠. 따라서 자신도 모르는 새 TV 볼륨을 높이고 있다면 혹시나 언어 기능이 저하되고 있는 건 아닌지 반드시 한 번쯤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그럼 청력 저하는 치매와 상관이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영국 옥스퍼드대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에 나타나는 청력 손실이 알츠하이머 및 치매 발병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그렇게 시끄럽지 않은 식당 등의 공공장소에서도 상대방의 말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다면 치매로 이어질 위험이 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탓에 사람들과의 대화가 어려워지다 보니 사회적 고립감과 더불어 우울증까지 이어지게 되어 치매 질환을 빠르게 악화시킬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러한 청력 손실은 조기에 발견하면 빠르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전조 증상이 나타나면 미루지 마시고 꼭 병원에 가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치매에 잘 걸리는 사람의 특징. 두 번째, 예전과 달리 자주 욱하고 버럭 화를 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들어 감정 기복이 심해지거나 화가 많아진 것 같으신가요?
혹은 주변에 그런 분이 떠오르신다면 반드시 영상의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보통 기억력부터 나빠지는 일반적인 치매와 달리 치매는 성격의 변화가 먼저 찾아오는 특이한 치매인데요. 바로 전두엽 치매입니다. 전두엽 치매의 경우 기억을 관장하는 뇌 안쪽 해마는 정상이기 때문에 기억력은 멀쩡하지만 판단을 주관하는 전두엽이 망가져서 충동적으로 행동하거나 감정 조절을 잘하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참을성이 없어져 자주 욱하고 버럭 화를 내는 건 기본이고 의심이 많아지고 고집도 세진 탓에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으려고 하지도 않죠. 게다가 조금이라도 지적받는다고 느끼면 듣기 불쾌한 욕설을 퍼붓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두엽 치매에 걸린 사람의 주변인들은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닌 것 같다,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성격이 고약해진 게 아닙니다. 갑자기 화가 많아졌다면 전두엽 치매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전두엽이 보내는 치매의 신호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치매에 잘 걸리는 사람의 특징. 세 번째, 걸음걸이가 변하고 자꾸만 넘어집니다. 나이 들면 넘어질 수도 있는 거지. 그게 무슨 치매 전조 증상이야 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우리가 걷는다는 행위에 익숙해져서 그렇지 사실 걷기는 보행을 관장하는 뇌의 중추신경계가 온전하게 작동해야만 가능한 아주 고도의 복합 활동입니다. 하지만 워낙 일상적인 행위이다 보니 미세한 변화가 있다 해도 바로 알아차리기가 어렵고 주변에서 말을 해준 궁금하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향이 있으신데요. 관절이나 다리에 이상이 없는데도 이유 없이 자주 넘어진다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전두엽이 보내는 또 다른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노년의 치매를 진단받은 분들의 경우 젊어서 다른 사람보다 자주 넘어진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주변에 이유 없이 자꾸 넘어지는 분이 계시다면 단순히 조심하라고 이야기하기보다 전두엽이 약해진 건 아닌지 의심해보고 증상이 반복된다면 치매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에 잘 걸리는 사람의 특징. 네 번째, 최근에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치매? 에이, 나는 치매 걱정 안 해. 내가 기억력이 얼마나 좋은데. 30년 전 일도 어제처럼 생생하다고 말씀하시지요? 그렇군요. 그럼 어제 저녁엔 뭘 드셨나요? 바로 치매 잘 걸리는 사람들의 공통된 대화 패턴 중 하나인데요. 과거의 일은 또렷하게 기억하지만 최근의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어도 뿌연 연기처럼 기억이 흐려지는 거죠. 바로 새로운 걸 학습하기 싫어하는 치매의 특성 때문인데요. 최근에 일어났던 일을 점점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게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했던 얘기를 계속해서 되풀이한다거나 물건을 어디 뒀는지 까먹거나 약속을 자주 잊어버린다면 치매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사소한 변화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내 몸이 보내는 SOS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치매에 잘 걸리는 분들은 리모컨이나 밥솥 등 평소에는 잘 사용하던 물건이었는데 갑자기 사용이 어려워진다거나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고 표현력이 빈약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무서운 치매지만 우리가 일상 속에서 하는 사소한 행동만 바꿔줘도 치매의 위험을 확 낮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일상 속 습관에 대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우 간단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상 속 치매를 예방하는 습관. 첫 번째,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사회 이슈도 빨리 알고 다양한 정보도 얻게 되는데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스마트폰이 잠잘 시간을 빼앗아가는 게 문제입니다. 실제 치매에 걸린 노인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한 결과 수면이 부족할수록 치매가 생길 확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자려고 마음먹으셨다면 그 즉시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는다. 꼭 기억하고 실천해주세요. 일상 치매를 예방하는 습관 두 번째, 틈을 내서 자주 산책한다. 앞서 치매에 잘 걸리는 분들의 특징으로 말씀드렸듯 걷기는 복합적이며 높은 수준의 뇌 활동을 필요로 하는데요. 산책을 자주 하면 혈류와 산소가 뇌에 충분히 공급될 뿐만 아니라 수면 개선과 스트레스 감소에도 좋은 영향을 주어 치매를 방지해줍니다. 하루에 약 40분 이상 빠른 걸음으로 산책을 하시면 치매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으니까요. 비가 오거나 너무 더운 날만 아니라면 오늘부터 바로 집 주변을 산책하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시간에는 치매에 잘 걸리는 사람의 특징 4가지와 더불어 치매를 예방하는 습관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알게 되신 걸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치매에 잘 걸리는 사람의 특징에는 TV 볼륨을 높인다, 버럭 화를 낸다, 자꾸만 넘어진다, 최근 일을 기억하지 못한다가 있었고, 일상 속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을 정리해드리자면 자기 전 스마트폰을 하지 않는다, 집 주변을 산책한다가 있었습니다. 치매는 발병 후 치료하기보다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꼭 숙지하셨다가 혹시라도 그런 증상이 발견되면 바로 병원에 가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치매는 빠르게 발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건강지킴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영상을 만드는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최고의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기원합니다.